아파트 갈게요.
땅 네 명.
아파트 없네. 꿀집감.
땅 네 명. 나 아, 꿀집 못 간다.
일 번 감.
나 민가 가야 될 듯.
중간집이 아예
중간집, 맨 밑에 집, 위에 집.
쭈. 내 옆집 총 먹었음. 근데 주먹으로 두 대 때려놓음.
또 기절.
나 오늘 봐줄게. 뒤쪽으로.
나 옆에 귀찮게 해줘.
이 층.
아,
반대 이 층 기절, 반대 이 층 기절.
아유 씨.
옆에 하나 있는 거 아니야?
안 되노 씨.
이법이 둘 기절이야.
살렸죠야. 총, 총.
내 쪽에 하나 있.
아.
옆집이야?
어, 옆집 일 층 개피고 하나 살리고 있고.
나 쇼 본다 이거.
성화 될 거야.
정말 버티고 있다 이거.
방에 있다, 방에. 방에 이 층인가? 이, 아, 일 층, 일 층, 일 층. 일 층, 일 층. 바로 방. 나,
상자 있어?
자.
이제 나
사 번?
추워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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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추워봐. 살리지 마, 추워봐.
들어왔다.
이 층.
불 좀.
팍. 바꿔. 나이스.
아,
에스더 뭐야?
총!
와, 씨.
통화에도 없어?
아, 자살한 걸 레전드네 씨. 큰일 날 뻔.
야, 보정기 일부러 안 껴요. 저 끼면 학살자 돼가지고 저 별로 그런 거 안 좋아해서 생태계 유지를 위해.
이게 삼 인칭 일
차고 봐줘 밑에.
못 봐줘.
봐줘 이제야.
지역.
차고 이 층
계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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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 대 맞춤
계단으로 갔다. 계단.
확인.
쌉개피. 주워봐도 돼.
못 간다, 못 간다.
뒤에서 다시 아예 두 명 빼고 본다.
꿀집으로.
두 명.
계단 있을까?
잡을 좀.
계단.
어 뭐야? 아 깜짝아.
계단 기절.
상기령이구나. 꿀집 이 층.
꿀집 이 층에 폭 가줄게.
잠깐.
이 층 폭가고 푸시.
이 층 오른쪽.
아, 이 층 기절이 오른쪽 밖에.
오른쪽 밖에 개피.
아, 씨, 저기 있냐, 씨.
야, 이게 이렇게 되네.
이게 이렇게 돼버렸네.
그래, 미안해.
스미마생 희주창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.
안돼, 나 보급 불렀어. 보급 불렀어.
두 명.
하나 기절. 총전.
붙여버렸?
스트레칭 했어, 스트레칭.
몇 명이었어?
둘이었는데 하나 기절. 오른쪽 넘어, 넘으면이야? 이 번이라 해야 되나?
그
차 대는 곳 알지?
예.
뭐야?
김분 나 일반
하나 기절. 하나 더 있다.
맞춤 반동 죠.
오른쪽에.
당연히 센서 자체가 다른 확실히 있어요.
이 번에 하나 있고.
일단 고맙습니다. 네, thank you.
서버 좀 할게.
아까
아 뭐야?
위에부터 위에부터 해. 괜찮아. 나 안전해 형. 너 푸시 못 가 우리. 이 번 살린다. 이 번. 이 번 기절. 위에 둘. 오른쪽. 오른쪽 면에 이 번.
하는데 밑으로 가는데?
이 번 오른쪽 면.
응. 붙는다 정면.
오른쪽으로 와야 돼요. 정면으로 하면 나 붙어봐야 안 돼.
연막 까고 감.
포 하나 옮길게 그냥. 제가 좀 몇 대 맞았을 거거든. 빙 터지는 곳. 폭 맞았을 듯. 오른쪽 푸시가.
왼쪽으로서 삥 하나 넘김.
확인.
넘겼다.
오른쪽 빠진대. 도망간다. 하나 더. 섰다.
세웠.
밑에 골 이 번. 천천히.
바로 힌티드 피 감고 있을 듯. 내 앞에 돌.
아, 둘이야? 오른쪽 쳐줄게. 보인다. 와, 머리 터졌다. 아, 기타에 야마크 스도쿤 다이스키
누가 형 단발 느리대?
다이스키 다요.
어?
형이 간절하게 안 샀네 있었어야지.
스도쿤 스도쿤 다이스키 도망쳐
왜?
진짜요.
따요 셰셰. 아, 이제 오늘 오늘 운동하면 안 되겠다.
아까 낮에 한 얘기를 기억해. 핑계야.
하려고 하려고 했는데 아, 이제 반동 잡는데 전면 저, 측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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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깨 근육이 살짝 살짝 뭐랄까 덜덜 떨린다 그래야 되나?
아, 안 해도 상관없는데 굉장한.
사이클만 탈게요 오늘은. 측면 삼각근이라 해야 되나? 그거 존나 아파요 지금. 아프다기보다는 근육 뭉쳤어. 반동 잡을 때 좀 힘들어. 환자부터 해줄게. 보인다 이번에. 와, 이걸 움직이냐 딱? 이야.
뭐 이렇게 쳐다보는 거야?
왼쪽 왼쪽 판자 있었다. 왼쪽 판자 모서리. 미니 옮겼어요 뭔가?
일단 나 최소 둘.
왼쪽 기절.
왼쪽으로 살리러 갔다. 홈런볼 사람 있고. 바퀴 터뜨렸어.
굿.
희망도 가지지 마. 뒤진다. 왼쪽으로 나눠볼게. 하나 기절. 둘 기절. 풀 스쿼드다. 하나 기절이구나.
안 돼? 나
둘 기절. 하나 더.
하나 더 있어.
한 대 더. 야, 야, 안 죽네? 끝났어.
나 성기로 여기 노란 선 일 번 노란 선 노란 선.
내 밑에 해우소에 있다. 해우소.
형 일 번 하나랑 노란 선 하나.
야 존나 많아 그냥. 사 번에도 있고 초록선에도 있고.
왜 이렇게 많냐?
씨발.
나무에, 나무에. 연막나무 쓰대요.
응, 그거 알아. 존나 많아 근데.
우와, 씨, 객기를 부리네? 환자 최소 둘. 이 번 골. 하나 기절.
이번 걸 봐줄게.
환자의 셋. 밖에 찍었고 하나. 환자 나온다. 환자 하나 기절. 차 하나 더 타있다.
킬.
끝났어, 끝났어.
총알 먹어, 총알 먹어.
야, 야, 고래 사람 있어서 나 총을 못 먹어.
네.
여기 이번에 존나, 존났어, 이번에서.
뭐?
바로 앞에, 바로 앞 시시. 바로 바위에 있다, 내 바위.
못 봐줘.
어, 혼자 할게.
일 번 쏴놨다.
야, 끝났어. 한, 이번, 내 머리 봐줄래? 한 번? 봐줄 수 있어? 이번 쪽?
아,
폭 터진다. 왼쪽 끝에 뜬다, 이번.
아 확인.
오른쪽이. 이번 은선 조심해.
피좀 가볼게.
이번. 기절. 와, 총알 일곱 발. 총 열일곱 발.
그래 때려놓.
고래나 들어왔어요. 내 쪽으로 와봐. 폭 들어온다. 두 명 이상인가봐. 연막이랑 폭 같이 같이 터졌어.
밖에 밖에 왼쪽 왼쪽 이번이 하나 더, 이번 하나 더, 이번 하나 더. 오른쪽 시작해.
야.
연막으로 찐다 그냥.
연막 안 돼. 오른쪽.
오른쪽 왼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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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필 왼쪽 필. 오른쪽 라스트 오른쪽 라스트. 왜 스터치? 살려줘.
바로 in circle 뛰어라. 탄 내가 먹.
아 뜰게. 아, 산 있어 산 있어 괜찮아.
오케이.
이 대 이인가?
아씨 오탄이야 씨.
내 실탄이야. 이 대 이다 형. 이번에는 벌린 애랑 유령집에 하나. 오케이?
야.
후. 내 앞에 신경 써줘.
중앙선.
형 머리 봐줄게. 이번 쪽으로 간다. In circle로.
집에 하나.
집에 기절시켜봐. 이번에 하나.
기절.
이번 이번 라스트 필. 대가리 하나 쳐맞았다. 뭐하세요? 나이스! 좋아 좋아. 야 야무졌다. 십삼 킬로 이천 디루. 좋아 좋아.
I get lost inside my thoughts, and when I start to think.